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비트코인 에스브이 때문에 급하게 정보 전달 사항이 있어서 영상을 급하게 찍게 됐는데, 지금 현재 비트코인 에스브이 같은 경우 재단에서 lockup 물량 해제 이슈로 인해서 가격 변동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새벽에 입수한 정보에 의하면 지금 현재 lockup 물량 해제 이슈에 대한 내용을 발표할 거라는 정보를 급하게 입수해서 영상을 찍게 됐고, 이 이슈로 인해서 단기적으로 폭발적인 장대 양봉이 나와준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가격 부근에서 최소 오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 이상 장대 양봉이 나올 걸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오늘 영상에서의 차트의 단기적인 타점과 재단 측의 문서를 직접 구독자분들과 함께 보면서 내용 풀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끝까지 함께 하시면 여러분들 수익 나시는데 큰 도움 되실 겁니다. 자, 먼저 비트코인 에스브이 차트부터 보시면 지난 십일월 한 차례 상승 이후 double top을 찍으면서 지금 이 구간에서 하락 추세를 만들면서 지금 계속 내려오고 있습니다. 지금 그 구간에 딱 걸려있는 모습이고, 이제는 바닥을 찍고 저점을 높이면서 다시 추세를 바꾸는 모습인데, 지금이 하나의 변곡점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 구간에서는 못 먹어도 일 차 매수는 받으시면서 이제는 눌리는 구간마다 계속해서 담아간다 생각하고 준비를 하셔야 합니다. 지금 현재 알에스아이 같은 경우도 과매도를 찍고 저점을 높이면서 지금 고개를 다시 들고 있습니다. 엠에이씨디도 똑같이 영선 위로 golden cross, stochastic 알에스아이도 다시 과매수 구간으로 진입을 한 모습이죠. 자, 이러한 경우 다시 한번 상승세를 치고 올린다면 이제는 이 고점을 뚫고 이런 구간에 저항을 한 차례 받고 안착하면서 이런 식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다면 max로 효과를 잡는다 하더라도 이런 구간까지도 충분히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지금은 미리미리 준비를 해서 최대한 연말까지 모아간다 생각하고 준비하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이렇게 자신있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우선 그 전에 먼저 알고 가셔야 할 부분이 이 lockup이라는 게 뭔지 알고 가셔야 하는데, 모든 코인은 발행량이 정해져 있고 그 중에서 일부 시장에 풀리면서 우리가 사고 팔 수 있는 겁니다. 근데 나머지 물량은 재단이 일정 기간 동안 잠궈두는 걸 우린 lockup이라고 부르고 있고, 그게 풀리는 시점이 이제 lockup 해제 시점, 재단 측에서 세력들이 매도하는 매도 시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문제는 그 lockup 해제가 되면 수천 수억만 개의 물량이 한 번에 시장에 풀리게 되면 가격 덤핑으로 인한 하락이 나올 수밖에 없는데, 그 전에 재단에서 하는 행위가 코인의 시세를 한번 올려놓습니다. 한마디로 우리는 이때 재단의 목표가에 맞춰서 매도를 해야 할 타이밍이 나오는 거죠. 즉 재단의 목표가랑 우리의 매도가가 같아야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바로 그 지점이 고점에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근데 이거는 모르고 그냥 들고 있으면 lockup 해제 당일에 결국에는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그냥 순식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현재 보이는 이 문서가 실제로 재단에서 직접 입수한 공식 문서고, 여기에는 lockup 해제 일정이랑 수량이랑 재단의 목표가까지 전부 다 들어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제가 가려놓은 부분인데, 이게 아무래도 공식 문서다 보니까 유튜브에서는 공개적으로 표시할 수 없는 점은 양해 부탁드리겠고, 문제는 이 정보가 절대로 공개적으로 돌아다니는 자료가 아니라는 점을 확실히 알아두셔야 하기 때문에 제가 영상에서 이렇게 먼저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이 문서의 핵심 내용은 유튜브에서 공개하기는 어렵지만 제 구독자분들한테는 제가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제 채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이라면 누구나 신청 후 받아볼 수 있는 자료니까 지금 화면에 나와 있는 제 번호 공일공 오사삼사 육육육구 번으로 제 이름 요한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한 분 한 분 확인되는 대로 빠지지 않고 답변 다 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기존에 많은 분들께 사랑받았던 에이아이 지표가 새롭게 리뉴얼이 되면서 다시 여러분들께 선보이게 되었습니다. 자, 기존에 여러분들께 드렸던 지표는 새롭게 리뉴얼이 되면서 새로운 지표로 업데이트가 되면서 기존에 사용했던 분들은 업데이트된 지표로 적용이 되셨을 겁니다. 자, 기존에는 지금 이 빨간색과 초록색깔 이 표시가 없이 로켓 지표와 화살표 지표로만 사용을 했던 이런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만든 지표고, 지금 이렇게 보시면 초록색깔로 바뀐 시점에서 크게 폭등을 하고 이 추세를 이어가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지금 현재 변곡점이 나오면서 다시 한번 빨간색깔 표시가 뜨면서 이런 식으로 이제 하락 추세가 만들어질 겁니다. 지금 지난 구간도 마찬가지지만 이렇게 빨간색깔 표시가 뜰 때는 이 추세 자체가 하락장이기 때문에 로켓 표시가 뜨더라도 여기서 이렇게 회색깔로 바뀌면서 변곡점이 나오지 않는 이상 단타로만 대응을 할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진행하게끔 다 표시를 해뒀습니다. 지금 보고 있는 차트가 하이퍼레인 네 시간봉 차트로 진행을 하고 있고, 네 시간봉이 추세상 가장 잘 들어맞기 때문에 네 시간봉으로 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이어서 최근에 크게 사랑을 받았던 퍼치 펭귄 같은 경우도 네 시간봉 차트로 보시면 지금 현재 지난 상승 때도 마찬가지지만 이번 상승 때도 똑같이 초록색깔 표시가 뜨면서 본격적으로 눌렸다가 로켓 표시가 뜨고 큰 상승을 했습니다. 여기서 표시가 떴는데 매수를 못했다면 이 표시가 뜨고 나서 다시 로켓 표시가 떴을 때 매수를 했더라도 충분히 크게 수익을 얻어갈 수 있었을 겁니다. 지금 이런 구간에서도 표시가 뜰 때마다 매수를 해도 충분히 수익을 얻어갈 수 있는 자리고, 지금 이렇게 추세가 바뀔 때는 이런 식으로 표시가 되면서 이렇게 빨간색 선이 보일 때 이때는 하락 추세이기 때문에 굳이 안 건드려도 상관없고, 녹색 표시가 빨간색 표시에서 막 떴을 때 매수를 하는 게 여러분들 수익 얻기에 가장 좋은 포인트 자리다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지금 이렇게 알려드리는 대로만 매매를 하시더라도 여러분들 수익 얻어가는데 크게 어려움이 없고 사실 혼자서 매매하실 수 있기 때문에 이것만으로도 챌린지를 진행하면서 지표 매매도 같이 병행을 하시면 훨씬 더 좋은 수익률 나오니까 같이 사용해 보셔도 괜찮으실 겁니다. 그리고 최근에 크게 올랐던 사하라 에이아이 같은 경우도 지난번에 크게 상승을 하고 또 로켓 표시가 다시 뜨면서 지금 상승을 이어가고 있는 모습인데요. 지난 구간에서도 마찬가지지만 로켓 표시가 뜨고 회색 표시, 그리고 나서 변곡점이 만들어지면서 크게 상승을 했습니다. 한마디로 이 회색깔 표시가 뜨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이때 매수를 하게 되면 크게 상승하는 폭을 그대로 다 발라먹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제가 팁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영상에서 언급을 했던 코인들 중에서 이런 코인들이 충분히 많기 때문에 이것도 여러분들이 챌린지 참여하면서 지표도 같이 보시면 굉장히 도움 되실 테니까 이런 지표를 통해서 지금 만약에 제가 이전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던 차트 중에 하나인데 지금 이 코인 같은 경우도 어쨌든 이 구간에서도 수익 내신 분들 많으시고 여기서도 지금 진입을 하신 분들 많으십니다. 여러분들도 지금 놓쳤다면 이런 표시등을 통해서 만약에 영상에서 제가 여기 타점에서 지금 드렸는데 이미 차트는 여기 가 있다. 근데 추세는 초록색이고 좋게 표시다. 그러면 더 올라갈 수 있겠다. 이런 부분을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매매하시는데 크게 도움 되실 겁니다. 지금 이 지표 같은 경우도 뭐 여러분들한테 돈 받거나 그런 거 없이 그동안 저 트레이더 요한을 사랑해주신 구독자분들한테 보답하고자 추가로 리뉴얼까지 한 지표고, 이번 불장에는 큰 수익 얻어가셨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에서 업데이트를 했습니다. 지금 지표 받아보실 분들은 영상에 나와있는 제 번호 공일공 오사삼사 육육육구 번으로 요한이라고 제 이름 두 글자 문자 한 통 남겨주시는 분들 지표 받아서 적용할 수 있는 방법들 답변 드리겠습니다. 자, 그 대신 여러분들이 해주셔야 될 거, 제가 돈 받는 것도 아니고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이거 돈 드는 거 아니니까 영상 올라올 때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문자 보내실 때 요한 또는 참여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한해서 이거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 잘 참고하셔서 보내주시기를 바랍니다. 제 구독자 확인하는 방법 중에 하나니까 이 부분 참고해서 보내주시기를 바라겠고요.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